디아블로 쓰리, 블레이드 소울 등 올해 하반기에 대작 PC 게임들이 대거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게이밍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제가 소개할 제품 역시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자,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구월 표준 노트북 MSI 지엑스 육육공 디엑스 아이 세븐 Nova입니다. MSI 지엑스 육육공 디엑스 아이 세븐 Nova는 고급스러운 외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이 글로시와 붉은색 엘이디로 멋을 낸 것이 눈에 띄는데요. 물론 좌우에 있는 엘이디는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 크기는 십오 점 육 인치로 full 에이치디 천구백이십 바이 천팔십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내부에는 인텔 이 세대 코어 아이 세븐 이육삼공 큐엠 씨피유와 에이엠디 라데온 에이치디 육팔칠공 지피유를 달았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칠백오십 기가바이트, 메모리는 십이 기가바이트를 지원합니다. 일반 작업은 물론 고성능 게임까지 거뜬한 사양입니다. 게다가 하드디스크 슬롯을 하나 더 달아서 저장 공간을 쉽게 늘릴 수 있게 했다는군요. 멀티미디어 성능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덴마크의 다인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과 티에이치엑스 기술을 적용해서 강한 베이스와 부드러운 고음을 구현합니다. 영상 재생에 최적화된 설정으로 바꾸는 시네마 프로도 빼놓지 않았네요. 영화나 게임을 할 때 더욱 실감나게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제조사의 설명입니다. 입출력 단자를 볼까요? 유에스비 이 점 영, 삼 점 영, 오디오, 멀티리더는 물론 에이치디엠아이와 D-Sub, eSATA 등의 단자를 달았습니다. 키보드는 chiclet 방식이며 숫자 키패드도 달았습니다. 특히 게이머들이 많이 쓰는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는 붉은색으로 인쇄해서 인식도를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키보드 위쪽에는 게임 모드, 무선랜, 블루투스 활성화 같은 기능키가 자리합니다. 배터리는 구 셀로 최대 세 시간가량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고성능 부품이 들어가서 배터리 수명이 다소 짧은데요. 하지만 전력 조절 기술인 에코 엔진을 내장해서 배터리 수명을 늘릴 수 있다고 하네요.
무게는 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지금까지 게이밍 노트북 지엑스 육육공 디엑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는 힘들겠지만 큰 덩치만큼이나 빵빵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대기 중인 대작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한 번쯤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겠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